저도 이제 뭐 직장 다니면서 가끔 이제 뭐 집사람하고 이제 부부싸움을 할 때가 있었는데, 부부싸움 하는데 주요 원인이 이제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지금 이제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제가 기억이 떠올리는 게 뭐냐면, 제 대학교 동기, 친한 동기가 있었는데 그 동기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같은 부서에 입사를 같이 해서 같은 부서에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집사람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내 친구 쟤네 집은 나하고 지금 똑같이 근무하는데 쟤네가 훨씬 더 나보다 이제 여유가 있는 것 같아. 그랬더니 갑자기 집사람이 제 급여 통장을 저한테 확 주면서 당신이 지금 살림해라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는 순간 집사람 입장에서 보면 뭔가 본인이 지금 살림을 허투게 살고 그다음 이제 낭비했고 뭐 이렇게 이제 부정, 부정적으로 좀 받아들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비교를 하는 거가 되게 지금 사람한테 어, 불편하게 만드는 이유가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퇴직자도 지금 어, 퇴직을 하시고 나면 아마 지인들 소식을 지금 많이 들을 겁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퇴직하자마자 지금 더 좋은 직장으로 지금 뭐 이제 취업을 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면 뭐 이제 어떤 여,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퇴직을 한 순간에 부부가 금실이 더 좋게 지금 뭐 사는 부부도 있다. 아니면 뭐 애들이 지금 잘 돼갖고 굉장히 지금 그 생활 자체가 이제 편안하게 사-, 그 삶을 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많이 이제 들을 텐데, 그 얘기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 좋은 얘기들만 지금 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느 순간 지금 되게 불행의 나락으로 지금 빠져 있다는 하는 착각에 빠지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뭐냐면, 이 비교를 지금 이제 우리가 리더십을 이제 많이 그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는데, 이 상사들이 직장 다니면서 이제 상사들이 가장 쉽게 하는 게 뭐냐면, 이제 부서원이 세 명이 있으면 이 부서원 세 명을 서로 이제 비교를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A하고 B하고 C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A는 지금 하루에 이제 열 장을 생산했는데 너 왜 아홉 장밖에 안 돼? 너는 왜 여덟 장밖에 안 돼? 이렇게 지금 서로 이제 비교를 시켜버리면 어, 이 세 사람은 서로 이제 경쟁을 하면서 라이벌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 리더십에서 흔히 조직원들을 감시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어, 채찍질을 지금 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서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비교를 지금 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예전에 원시시대 때 청동기 시대 정도까지는 이게 농사를 지금 지은 게 아니라 이게 사냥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뭐 냉장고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멧돼지를 한 마리 잡았다 그러면 잡는 순간에 이걸 이제 다 분배를 지금 해야지 멧돼지 고기가 이제 썩지 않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서로 이제 그냥 거기 참여한 사람들이 다 이제 같이 공동으로 지금 분배를 했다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서로 이제 부자도 없고 뭐 이렇게 다 이제 그냥 비슷한 그런 삶을 이제 살았는데, 이게 이제 농경 시대로 오게 되면서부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쌀을 열 가마 생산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쌀을 지금 이제 한 가마밖에 못한 이제 그런 사람이 있다 보니까 서로 이제 이 그 재산의 차이가 이제 생기기 시작을 지금 하다 보니까, 그럼 이제 쌀을 한 가마밖에 못 사, 그 못한 사람은 어, 그 다음에 이제 뿌릴 씨앗이 필요하니까 많은 사람한테서 이제 빌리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이게 소득 격차가 늘어나면서 어떤 서열이 이제 생기게 됐다. 자, 그러면 이 열 가마를 지금 만든 사람, 가진 사람 점점 점점 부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제 고용을 지금 하게 됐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 자기 땅에 이제 어, 빚 대신에 자기 땅을 만약에 이제 사게 되면 그 땅을 지금 자기가 다 농사를 짓지 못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소잡으로 지금 이렇게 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A라는 땅이 있고 B라는 땅이 있고 이제 C라는 땅이 있으면 어, 자기가 이제 감시를 지금 못하니까 이제 결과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A라는 사람은 땅을 다섯 가마를 수, 그 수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B는 네 가마, C는 이제 세 가마만 수확을 했다고 하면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은 다섯 가마 했는데 왜 너는 지금 어, 네 가마밖에 못했냐, 세 가마밖에 못했느냐, 이렇게 자꾸 이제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 땅 주인은 별로 지금 힘 안 들이고 서로 이제 경쟁을 지금 시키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노예를 지금 그렇게 이제 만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이제 자꾸 이제 시선이 다른 사람한테 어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시선이 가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시선을 지금 보냈을 때, 어, 나보다 지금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행복하신가요? 아, 아, 내가 지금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생활하니까, 아, 난 정말 행복해. 아, 내가 정말 열심히 일했구나. 이, 이런 걸 느끼냐는 거죠. 아마 대부분 다 그렇진 않을 겁니다. 반면에 여러분보다 조금 더 금전적, 물질적으로 이제 조금 더 넉넉하고, 아니면 여러분들 아파트 평수보다 조금 더 이제 더 넓은 평에 사는 사람을 하고 이제 여러분들을 비교하면 뭔가 크게 지금 인생을 잘못 산 것 같고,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아, 내가 정말 게으름 피운 것 같은 어떤 그런 불행한 감정을 느낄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죠. 이제 퇴직 후에 여러분들이 아쉬워서 지금 분명히 이제 뭐 자, 그 하겠지만, 그렇게 지금 나보다 이제 금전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하고 여러분들 비교하는 순간에 별다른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지금 불행한 감정에 느끼기 쉽다. 그런데 굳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금 하실 이유가 있냐는 거죠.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까지 여러분들의 어떤 그 모습을 지금 간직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잘 지금 노력을 하셨다는 거죠. 물론 뭐 좀 중간에 뭐 게으름 피울 뭐 그런 시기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지금 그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피곤했기 때문에 어떤 그 휴식을 취하고 아니면 지금 정말 어떤 위기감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어쨌든 그거, 그 과정을 극복하기 위해서 한 최선의 선택이 어떤 그 게으름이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가치라고 하는 걸 지금 와서 이제 지금 기준으로 과거를 지금 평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잘 지금 성장해 왔기 때문에 지금 이 모습이 있는데, 과연 이걸 지금 누가 어떤 기준으로 지금 여러분들 삶에 대해서 잘 살았다 못 살았다 이걸 평가를 지금 하겠냐는 거죠. 굳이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 다만 지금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쉬움이 있다고 하면 그 아쉬움을 가지고 그 아쉬움을 원동력으로 삼아서 어떤 식으로 지금 미래를 개척해 나갈 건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에 일을 하시는 동안에 자녀하고 어떤 관계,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지금 자녀가 성장하는 동안에 좀 보살핌이 필요했지만 내가 지금 뭐 다른 데 좀 한눈 파느라고 자녀를 지금 잘 돌보지 못했다. 그런 아쉬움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자녀하고 관계를 지금 개선하고 자녀하고 대화를 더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자녀하고 지금 어떤 대화 좀 하자 이러면 아마 자녀가 경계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지금 뭐 내가 지금 돈을 조금 벌고 있으니까 아빠가 내 돈을 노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계속 이제 접근을 지금 하시면서, 아, 내가 지금 뭔가 과거에 내가 지금 뭔가 내한테 좀 무관심했다. 그래서 아빠가 되게 후회가 된다. 그래서 그 후회를 다시 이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조금 더 이제 너하고 관계를 어, 좀 더 친밀하게 느끼고 싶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도와주고 싶은 부분이 있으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얘기를 해라. 뭐 이렇게 이제 계속 여러분들이 진정성을 가지고 자녀하고 대화를 지금 시도하게 되면 아마 그 처음엔 좀 서먹하겠지만 자녀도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진정성을 느끼면서 뭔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마음을 터놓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녀가 애를 낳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그 손주가 되는 거죠. 그런 손주를 지금 낳게 되면 뭐 여러분들이 내가 좀 손주를 좀 봐주겠다 하다못해 아침 저녁으로 뭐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겠다, 데리고 오겠다, 뭐 이런 역할을 지금 스스로 이제 하시게 된다고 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 자녀도 여러분의 어떤 그 존재감, 그 다음에 이제 아, 정말 아빠가 아니면 엄마가 지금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노력을 하시고, 하시는구나, 이런 정말 진정성을 지금 느끼게 되면서 어떤 그 관계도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된다. 그래서 어떤 그런 노력들이 지금 계속 이제 모이게 되면 훨씬 더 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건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뒷담화할 시간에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우리 가족을 잘 살피고 우리 가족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건가, 이거를 지금 고민을 지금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내가, 아, 뭐 내가 돈도 없는 내가 뭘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찾아보면 굉장히 지금 무한하게 많은 걸 지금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가장 쉬운 건 여러분들 배우자가 만약에 어, 가사를 지금 전담한다고 하면 그걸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도와주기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뭔가 음식도 한번 좀 이렇게 하시기 시작을 하면서 가족들한테 인식을 아빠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지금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하면 한다고 하는 사람, 정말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정말 뭔가 노력을 하는 사람, 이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인식이 좀 바뀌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자녀도 지금 아빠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거고, 그 다음에 그 눈에서 따뜻함을 지금 이제 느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도 아, 자녀가 나를 지금 믿어주기 시작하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도 다시 이제 자녀들한테 좀 따뜻한 눈빛으로 이렇게 좀 서로 대하면서 마음에서 이제 마음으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감정들을 자꾸 이제 서로 공유하게 되면 다른 사람하고 이제 비교를 안 하더라도 정말 우리 가족이라고 하는 그 한 울타리에서 서로 이제 따뜻하면서 어 서로 도움, 돕는 그런 경험을 지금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진정한 이제 행복이겠죠. 우리가 이제 일이라고 하는 건 되게 다양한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 퇴직 후에 어떤 일이라고 하는 건 돈을 벌기 위한 어떤, 어떤 수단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여러분들 삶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가 사회에 기여하고 에너지를 지금 가지고 어떤 그 살고 있다는 거 하는 그런 느낌을 지금 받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지금 먼저 떠나서 여러분들이 일을 지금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먼저 이제 감사를 한 다음에 이제 이왕이면 일을 할 때 조금 더 이제 즐겁고 행복하게 그렇게 좀 일을 지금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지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일자리를 찾더라도 정말 밝은 표정으로 정말 다른 사람하고 잘 지금 소통하고 관계를 지금 잘 맺을 사람이 훨씬 더 일자리를 지금 찾기가 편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어떤 목적으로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어떤 자산을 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어떤 그 긍정적인 부분들부터 찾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 삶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